경실련에서 이번엔 의원들 중에서 본회의에 제일 많이 빠진 사람은 누구인가? 본회의 출석부를 발표했습니다. 한 번도 안 빠져 개근상탈 의원이 있는가 하면은 아파서 한 번도 못 나온 사람도 있었습니다. 곧 터질 시민연대 부적격자 명단 발표를 앞두고 이래저래 찍힌 의원들은 발등에 떨어진 불을 끄느라 목숨을 걸었다는데, 본회의 결석을 많이 하셨네요. 마지막으로 해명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먹고 거기 말입니다. 우리 집 강아지가 몸이 아파서 죄송합니다. 이번 명단에만 빼주신다면 제가 오늘부터 우리 집 주소를 본회의장으로 옮겨서 365일 국회의사당에서 먹고 자고 하겠습니다. 믿어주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급배지 살려! 거시기 나 참말로 억울하다니까요. 차가 막히서 내가 막 뛰어가는디 국회의사당 후문이 잠겨갖고 내가 막 문을 따고 들어가려고 하는디, 아이고, 난 아니요. 사장님, 나는 적격자라니까요. <laughs> 참, 세상 많이 달라졌죠. 옛날엔 어르신 말씀 한마디에 모가지가 왔다 갔다 하는 세상이었는데 이젠 시민단체 한마디에 의원들 당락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세상이 됐습니다. 이런 재밌는 세상이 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? 의원들 정치 생명을 쥐고 흔드는 중요한 사안인 만큼 신중을 기하기 위해서 총선 시민연대는 부적격 후보자 명단 발표 시일을 좀 늦추기로 했답니다. 명단이 새나갈 경우 온갖 구명 로비에 휩싸일 수도 있기 때문에 보안에도 특별히 신경 쓰고 있다는데요. 만에 하나라도 엉뚱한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아무쪼록 신중하게 진짜로 진짜로 부적격인 사람만 콕 찍어주십시오. 이번에 잘 찍어서 국민 무서운 거 좀 확실히 보여주자고요.